알라딘 해볼까?
알라딘?
어. 저번에 봤잖아, 영화.
이미 처음에.
영화 본 거.
어, 영화 본 거야?
그 알라딘이야, 이게. 바퀴벌레.
바퀴벌레 잡는 건가?
글쎄, 해봐.
뭐야?
사막에 알라딘, 그, 램프의 마바가, 있- 램프의 요술 램프가 있다는 거지.
아무거나 누르면 되지.
램.
직진.
칼, 칼.
엎드리고, 이게 뭐야? 가슴을 막 내밀어.
숨 쉬는 거야.
이게 뭐야?
칼.
오.
이제 가자, 알라딘. 공주를 구하러 가야지. 공주를 구하러 가는 건가? 아무튼.
갑시다. 우!
아니, 아, 쟤는, 쟤, 쟤는, 쟤, 땅바닥, 땅바닥 피, 발 뜨겁잖아, 쟤.
맞잖아. 죽이는 거. 왜 땅바닥에 저게 있어?
쟤, 쟤, 쟤가 뜨거워잖아. 빨리 가. 몰라. 칼, 칼 왔잖아.
어, 어떡해.
왼쪽에 칼, 너도 칼.
칼! 후! 갑시다.
너도 칼. 칼.
칼! 칼, 칼.
죽었어.
아, 이상해.
빨리 소원 빌어, 이럴 때. 칼, 점프. 쉽지? 칼 점프.
잠깐만. 여기서 어떻게 가?
점프.
여기서?
어, 점프.
점프 뭐야?
앞으로 가면서 점프.
앞으로 가면서 점프!
아, 점프. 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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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칼.
칼!
칼이 뭔데?
아까 칼 배웠잖아, 칼.
잠깐만, 칼이 이거잖아.
또 죽었어.
아, 다시 해보자.
칼. 아, 연습하고, 연습하고 가.
잠깐만, 이게 점프가 뭐지?
칼. 이거. 칼. 이거 칼. 칼. 점프.
칼, 칼, 점프.
그래, 그거 두 개만 알면 돼.
칼, 점프.
그래. 가서 칼로 때리고.
칼, 점프.
그래.
칼. 일단 점프!
그래. 칼.
칼!
칼.
칼!
칼.
칼, 칼! 칼, 칼!
칼.
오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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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칼.
어, 뜨거워. 점프!
이거 주- 좀 죽을 것 같은데?
그래?
죽었네.
아니, 아니야. 왜 죽었어?
칼 맞았어.
아까 그 사람도 죽여야 됐어?
어.
아, 칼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, 그 사람은?
마지막이네. 아니, 이렇게 쉬운 거를.
아, 뭐가 쉬워. 어려운데?
점프.
점프! 아싸.
그래, 칼.
칼, 칼, 칼. 칼.
칼, 칼. 그래.
죽였다. 그 다음에, 여기를 좀, 일로와, 일로와.
입구 그러잖아. 칼.
일로와!
칼, 점프.
점프!
그래. 빨리 가.
점프! 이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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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, 칼, 칼.
칼.
어, 죽였어!
점프.
낙타 죽여야 돼?
아니, <laughs> 점프.
점프! 점프! 칼. 칼, 칼, 칼. 이거 어떻게 가?
피해가야지.
빨리!
점프.
점프!
올라가.
올라가? 아, 공주 어디 있는 거야?
공주 위에 있잖아. <laughs> 빨리 가.
안 보여, 아직. 이거 어떻게 가? 안 가.
오른쪽으로 점프. 왼쪽으로.
오른쪽?
왼쪽, 왼쪽.
왼쪽?
어.
점프!
오케이.
그 다음에!
칼.
칼!
어디로 가?
점프 왼쪽으로.
여기? 점프!
<laughs> 다시 처음이야.
아, 다시 나갔다. 아,
죽었어. 여기까지 끝인 것 같은데?
그래.
끝. Game over네.
다, 다음에 구하자.
Continue. 다음에 구해. 안녕.
바이.